북한 경비정이 뒤따랐잖아요.
네.
그때 마음이 어땠어요? 이제 잡히면.
죽어야 된다 생각을 했죠. 그런데 그러나 어딘가 일 없을 것이다 하는 마음의 안심감을 가졌어요.
음.
무사히 다, 다 도착할 것만 같은 예감이 들어서 그대로 그 예감대로 나가자 하고 나간 거예요.
음, 엘엘에이 넘어서 이렇게 대한민국 딱 들어왔을 때는 새벽이라고 했었죠.
네.
속초 앞바다 딱 내려서 한국 사람들을 딱 봤을 때 그 어떤 마음이었어요?
네. 그때도 믿어지지 않고 아직도 뻥한 게 한국 분이 너무 인자해 보였어요.
어.
그래서 탈북했나 해서 북한에서 나왔다니까 잘 왔어 하는 말에 마음이 많이 안정감이 갔어요.
음. 아저씨 나이는 어떻게 돼 보였어요?
나이 좀 들어 보여. 한 쉰다섯, 한 육십이 거의 돼 보였어요. 나이가, 아, 글쎄요.
그런 그 아저씨는 칠십이 되신 거예요. 여기는 한 십 년 아래로 봐야 돼.
근데 나이가 드신 분인데 참 인자해 보였어요.
<laughs> 음.
그래, 편안하게, 뭐, 우리 그 종각아에도 물 좀 먹읍시다. 담배도 좀 핍시다. 하니까, 그죠. 다 해주셨어요. 그 달란 데를 다 주더만요. 물도 주고.
어.
그래, 이제는 어딘가 자기 집에 왔던 그런 편안한 안정감이 생기더만요.
음.
야, 이젠 살았구나. 우리 예영이가 뭐라기나.